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물건은 아주 예쁘게 잘 지은 전원주택입니다. 여기는 위치가 양양군 강현면 답리이고요. 제가 이따가 또 지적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낙산 사거리, 낙산 바로 건너편이 답리인데 그 답리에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곳, 그곳에 작년 11월에 사용 승인이 난 따끈따끈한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변부부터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 드릴 전원주택 지금 옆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옆모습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 들어오는 초입부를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가 제가 앞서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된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뒤쪽으로 여기는 아직 집이 안 들어왔습니다만 요 집이 이 전원주택 단지 내에 제일 끝단에 있는 집이고 제일 영향을 안 받는 집입니다. 이웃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 안쪽으로 이렇게 집들이, 전원주택지들이 예쁘게 잘 지은, 최근에 지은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단지 내에 제일 끝단 오른쪽에 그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각각 뭐 면적도 각각 틀리고 모양도 각각 틀립니다만, 이렇게 그 단지 내에 조성이 돼 있는 곳이고, 보시는 것처럼 요 남쪽 제일 끝단 제일 우측에 위치한 집입니다. 집은 2층인데 아래층은 면적이 건평이 28평, 그리고 2층은 이따가 뒷부분에 그 실내의 모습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방이 하나가 그 설치가 돼 있는 7평 정도로 그 구성을 했고요. 여기는 목구조로 그 집을 꾸몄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차 공간이고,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 주인께서 아주 뭐 신경을 많이 써서 집을 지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 화강석으로 이렇게 그 돌다리 느낌 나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곳곳에 잔디 깔려 있고, 여기는 외부 수도, 그리고 요 앞에는 전에는 과수원이었다고 그러는데 여기 지금 벚꽃나무들이 많이 식재가 돼 있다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뭐 아주 풍광이 굉장히 멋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또 단풍나무들도 좀 있다라고 주인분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쪽으로 설악산 대청봉이 보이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면은 저 앞에가 그 낙산입니다. 낙산 해변 쪽. 그래서 여름에는 뭐 해 뜨는 모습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앞쪽에도 이렇게 잔디를 깔아서 아주 그 전원주택 다운 그런 느낌이 확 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구조는 목구조로 했고 바깥에는 이렇게 그 벽돌로 외벽을 그 치장을 해서 이렇게 멋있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금액이라든가 이런 거 궁금하실 텐데 늘 하던 대로 뒷부분에 면적 또 금액 등을 상세하게 일러드리도록 하고 뒤에 내부의 모습도 살펴보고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은 이쪽이 남쪽 방향이고 지금 시간이 한 12시쯤 됐는데 해가 머리 위에 이렇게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답리의 전원주택 현장 안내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여기는 양양공항 관제권이라서 드론 영상은 할 수가 없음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내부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전실이고요. 이렇게 신발장이 문이 4개나 달려있는 커다란 신발장, 그 다음에 스틸로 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거실 부분인데요. 이렇게 아주 예쁜 공간. 여기는 앉아서 이렇게 컴퓨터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거실. 거실 고를 굉장히 높여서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방향이 이쪽이 남쪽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해가 아주 굉장히 잘 들어오게 이렇게. 그리고 유리창을 두 군데서 내서 채광도 아주 시원하게 잘 되는 그런 스타일로 꾸몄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커다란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여기 키 큰 장에 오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보조 주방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여기는 보조 주방에는 가스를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부분, 그 다음에 주방 부분 살펴봤고요.
뒤로 좀 나오면서 이쪽이 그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인 것 같습니다. 개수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은 안 돼 있는 것 같으네요, 여기는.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이게 그 메인 욕실이 되겠네요. 여기가 욕조도 있고요. 또 이렇게 고급 그 개수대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인 댁이 사시는 안방입니다. 살짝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는 커다란 드레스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1층을 다 살펴봤고요. 1층의 면적은 28.8평 정도 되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약 한 7.6평 요쯤 됩니다. 이렇게 2층 공간, 책상도 놓고요. 2층에는 또 외부에서 손님들이 오시거나 하면 쉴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2층이고요. 위에 바깥의 공간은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저쪽이 남쪽이라서 해는 뭐 아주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안에까지 살펴봤는데 여기 자세한 그 금액이라든가 면적 등은 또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일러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집의 내부 모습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강현면 답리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 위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늘 출발하는 양양군청이 있는 읍내에서 낙산 방향으로 7번 도로를 타고 올라가다가 낙산사 사거리에서 답리 쪽으로 이렇게 꺾어져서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 사거리, 여기 바다에서부터 여기까지, 물꺼지까지는 직선거리를 한 1km 정도 되고요. 여기 그 파란색, 여기 주청천인데, 요 주청천을 따라서 살방살방 걸어 나오면은 한 10분 정도면은 여기 저 낙산 해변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를 조금 더 넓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얼마 전에 전원주택 단지로 이렇게 조성이 된 곳이고요. 이쪽으로 조금만 더 나가면은 낙산 사거리가 되고 그 너머가 이제 낙산 해변이 되는데, 여기 이제 침교리 이쪽 들어가는 길로 해서 들어오다가 여기에 이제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이 전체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이 된 곳에 맨 마지막 단, 맨 앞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만 더 걸어 나가면은 요게 이제 주청천입니다. 여름에는 수량이 굉장히 풍부한 주청천이 여기 저 낙산 해변 앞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요 길, 그 주청천 옆에 있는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 나가면 한 10분 정도면은 낙산 해변까지 다다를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집들이 이렇게 간간히 몇 채가 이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전부 다 최근에 새로 지은 고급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토지의 모양은 약간 좀 이렇게 삼각형 비스름하게 생겼습니다. 약간 마름모꼴로 맨 아랫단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고요. 요 색깔 아시겠지만 여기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금방 보신 대로 요 바로 앞에 여기 이제 주청천이 흘러서 저 낙산 해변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여기 이제 우리는 드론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서 과거에 위성사진으로 가름을 하는데 이렇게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지금은 여기 이제 집들이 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만 이건 여기가 막 조성이 될 때 모습을 지금 저 위에서 지금 항공 촬영을 한 거고요. 요게 말씀드리는 주청천. 그래서 요 뚝길을 따라서 갈 수도 있고요. 요로 나와서 뭐 요 길을 따라서 낙산 해변 쪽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차는 이쪽으로 내왕을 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요쪽 뚝방길보다는. 그리고 여기 토지 이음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계획관리지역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만 면적은 480.7제곱미터이고요. 지목은 현재 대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도 한번 열어봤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살펴보면 여기 2층인데요. 아래층은 95.3제곱미터, 요게 약 한 28.8평 정도 됩니다. 건평이. 그리고 2층은 25.26m, 여기는 약 한 7.6m 정도. 앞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위에는 방을 하나만 냈는데 위에다가 일부러 욕실을 안 낸 이유는 여기가 목구조입니다. 물론 아주 튼튼한 목구조로 짓긴 했지만 여기 집주인 설명으로는 목구조가 한 10년 이상 흐르고 하다 보면은 약간 이런 어떤 누수라든가 요런 게 발생할 염려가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위쪽에는 물하고 관계없는 그냥 방만 내고 화장실은 아래쪽에다가 따로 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아래층도 목구조, 위에층도 목구조, 전체가 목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독주택입니다. 면적은 금방 설명드렸고요.
작년 2021년 11월 24일 날 소유권 보존을 했으니, 사용 승인하고 소유권 보존을 했으니까 지금 뭐 한 두 달이 채 안 되네요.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따끈한 매물입니다. 이 매물이 왜 나왔냐면 이분들이 갑자기 그 강릉으로 이사를 하게 돼서, 발령을 받고 이사를 하게 돼서 강릉 쪽으로 내려가야 돼서 본 물건이 본인들이 손수 예쁘게 지었지만 본 물건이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위치 답리고요. 면적은, 대지 면적은 145.4평입니다. 건평이 28.8평 아래층, 그 다음에 2층이 7.6평 정도 된다라고 앞서 설명드렸고요. 지목은 대고 계획관리지역 40% 100%의 용적률과 건폐율을 갖고 있습니다. 도로 당연히 접하고 있고요. 여기는 양양군 상수도를 사용을 합니다. 방 2개, 욕실 2개, 거실 그 넓은 창이 양면에 나 있는 거실과 그 다음에 아주 깔끔한 그리고 모던한 주방을 갖춘 그런 또 보조 주방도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목구조입니다. 층수는 2층이고 사용승인 앞서 보신 대로 작년 11월에 사용승인이 났습니다. 특징은 낙산해변까지 직선거리로 1km. 여긴 뭐 거의 그 직선거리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게 주청천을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은 거의 그냥 쭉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낙산 해변까지는 한 10분 정도면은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 그 다음에 설악산 뷰가 확보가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카메라로는 풍경이나 이런 걸 다 담지를 못해요. 그런데 육안으로 보면은 지금 그 하얀 눈이 쌓여 있는 대청봉이 환하게 그 보이는 그런 설악산 뷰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해가 잘 드는 남향 쪽으로 배치를 했고요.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그런 물건입니다. 매매가는 조금 급하게 그 매매를 한다고 4억 5천만 원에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